안녕하세요. 찐히스토리티비의 윤섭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조선 초기 전성기를 이끌었던 세종의 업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기찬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음, 기찬아, 이번 시간에는 이제 세종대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 기찬이 세종대왕은 이름 많이 들어봤죠?
네.
세종대왕은 우리나라에서 정말 많은 업적을 남기신 왕이기도 하지만 어, 또 우리 돈에서도 만날 수 있어. 혹시 얼마짜리 돈에서 만날 수 있는지 알아?
음, 그, 어, 천 원, 네, 만 원?
만 원짜리. 어, 만 원짜리에서 우리 만날 수 있는 어, 분이 바로 세종대왕이기도 해. 어, 세종대왕은 누구의 아들이었는지 혹시 기억나? 기찬아, 우리 지난 시간에 봤는데?
음, 세,
어, 태종. 태종의 아들이었고, 근데 원래 세종대왕은 왕이 될 수가 없었어. 왜냐하면 어, 태종의 아들이 총 네 명이었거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그 중에서 세종대왕은 세 번째 아들이었어. 이렇게 왕의 아들은 당시 대군이라고 불러, 대군.
음,
그래서 첫 번째는 양녕대군이고, 두 번째는 효령대군, 세 번째는 충녕대군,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성녕대군이 있는데, 이 성녕대군은 어렸을 때 이제 사망해서 안 계시고, 여기는 이제 죽고, 죽고, 여기 우리가 오늘 배울 세종대왕은 세 번째 아들이었어.
음, 음.
근데 첫 번째 아들이 왕이 되는 게 맞아? 세 번째 왕이 아들이, 아, 왕이 되는 게 맞아?
첫 번째 아들.
어, 첫 번째 아들이 왕이 되는 게 맞잖아. 근데 이 양녕대군이 계속 원래 왕을 이어받게끔 되려고 왕세자로, 즉 세자로 쭉 오랫동안 있었어. 어, 태종은 꼭 양녕대군을 왕으로 세우고 싶었다. 왜냐면 태종도 몇 번째 아들이었는지 혹시 기억나?
음,
태종 이방원이 태조 이성계의 다섯 번째 아들이었어. 그러니까 왕을 이어받을 수 없는데 왕자의 난을 일으켜서 일 차, 이 차 왕자의 난을 통해서 자신이 왕이 되니까 자신이 첫 번째 아들이 아니라는 것에 대해서 좀 속상했고, 그래서 그 속상함을 자기 아들을 통해서는 풀어내려고 했는데, 양녕대군이 세자로 있으면서 여러 가지 좀 안 좋은 일들을 많이 하게 됐고, 이 안 좋은 일 때문에 결국은 쫓겨나.
음,
쫓겨나고 효령대군은 자신은 왕의 자질이 없다. 난 왕이 될 만한 사람이 아니다. 그래서 무엇을 하냐면 절로 들어가서 스님이 돼버려.
응.
어, 아예 왕위를 안 이어받겠다는 걸 명확히 보여주는 거고, 그렇게 해서 왕이 된 사람이 누구냐? 바로 충녕대군, 오늘 배울 세종이야.
음.
알겠지? 그래서 세종대왕은 여러 가지 이게 이제 역사에서 잘된 일인 거잖아. 세종대왕은 우리나라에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남겨주셨기 때문에 잘된 일인데 이런 상황 속에서 왕이 되셨다는 걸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알겠죠?
응.
자, 우리 이렇게 세 번째 아들이었던 세종대왕이 왕이 된 거는 이제 살펴봤어. 그치?
응.
그리고 나서 어, 태종 때 보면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태종 때 굉장히 안정되게 만들었어. 어디를? 조선이라는 나라를.
응.
조선을 안정되게 만들었단 말이야. 그리고 이 안정되어 있는 왕권과 조선을 중심으로 조선시대에 세워진 지 얼마 안 돼서 전성기를 이끌었던 사람이 바로 세종이야. 뭐 문화적인 전성기도 되고 제도적 전성기도 되고 정치적 전성기도 되고, 이렇게 전성기라는 건 제일 잘 나갈 때를 이야기하는, 이야기하는 거거든.
응.
제일 잘 나가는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거고, 어, 먼저 이렇게 잘 나가는 나라를 제도나 문화나 학문이나 어, 뭐 여기에 학문까지 써볼까? 이런 것들을 잘 나가게 하기 위해서 먼저 만드신 게 있어. 세종대왕이 궁궐 안에, 경복궁 안에 만든 학문의 중심지. 혹시 이름 들어봤을까?
훈민정음?
아, 훈민정음을 만든 곳이야.
어.
어, 학문을 만드는 학문의 중심지. 그곳이 어디냐? 바로 집현전이야. 들어봤어? 집현전?
집현전 많이 들어요.
어, 그치. 이 집현전에서 뭐가 나오는 거냐면 훈민정음이 나오는 거야. 집현전이라는 누가 공부하는 거냐면 그 전에는 원래 어, 신하들이 각자 자기들이 알아서 집에서 공부를 했단 말이야. 그런데 궁궐 안에 신하들 중에 좀 똑똑한 신하들이 모여서 공부할 수 있는, 즉 집현전 학사들이 공부할 수 있는 곳을 만든 거야. 학사들이 공부할 수 있는 곳 집현전을 만들고, 여기에서 이제 등 뚜둥하고 나오게 되는 게 뭐냐?
음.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한글의 기본인 훈민정음인 거지.
음.
이 훈민정음이 등장을 해. 자, 훈민정음이 만들어졌다, 이런 말을 조금 어려운 말로 창제되었다라고 이야기하거든. 그래서 훈민정음 창제가 되고, 원래는 몇 개로 만들어졌었냐면 원래는 스물여덟 개로 만들어져. 스물여덟 개.
음.
그런데 이게 지금은 몇 개로 줄어들었냐면 어, 사용 안 하고 이렇게 약간 겹쳐지는 것 같다 하는 거 네 개를 빼고 지금은 스물네 개를 쓰고 있어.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뭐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이런 거, 이런 거에 총 스물네 개, 자음과 모음 합쳐서 스물네 개를 사용하는데, 이 스물네 개, 스물여덟 개의 훈민정음을 만드는 가장 큰 이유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 이전에는 분명히 말이 있었어.
음.
지금처럼 아빠랑 기찬이랑 말하듯이 말을 했단 말이야.
응.
근데 말은 하는데 뭐가 없냐면 쓸 수 있는 언어가 없어. 즉 글이 없는 거야. 그러면 뭘로 썼을까? 그 전엔 뭘로 썼을까?
다른 나라 언어?
다른 나라 말, 맞아. 한자를 쓴 거야, 한자를. 한자를 쓰니까 이 한자로 우리가 말하는 걸 다 표현을 못해. 예를 들면 개똥. 똥, 똥도 이것도 한자로는 변이거든? 근데 개똥 뭐 이러면 우리가 발음할 땐 개똥인데 쓰면 견변 이렇게 써야 되는 거야, 한자로는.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것과 쓰는 게 완전 달라지니까 이게 굉장히 안타까우셨던 거지, 세종대왕이.
음,
그래서 아, 우리가 말하는 걸 그대로 표현해서 쓸 수 있게 표현하는 언어를 만들어 보자 해서 훈민정음이 창제가 되고, 처음에는 훈민정음 만드는데 많은 신하들이 반대했어.
음, 음,
안 된다 이거지. 우리는 중국을 섬기고 있고 이미 대국에서 쓰는 말이 있는데, 언어가 있는데 왜 우리가 이 그 새로운 말을 쓰냐, 이거는 문제가 있다라고 반대했는데, 나중에 시간이 가, 그래서 누구나 누구만 배웠냐면 여성이라든지 이런 밑에 있는 평민이라든지 이런 사람들만 배웠었어.
음,
양반들은 안 배우고. 그런데 지금은 모두가 이렇게 쓰고 있다라는 거지. 알겠죠?
음,
자, 그리고 두 번째, 이 집현전 학사들이 했던 일들은 뭐냐면 또 책을 펴냈어. 책. 어, 책의 대표적으로는 고려사.
음,
고려사라고 얘기하면 고려의 역사겠지. 어, 이전에 고려의 앞에 왕조였던 고려의 역사를 총정리해서 고려사를 편찬하도록 하셨고, 어, 고려사가 나오는 걸 세종대왕은 다 못 보셔.
음,
그 고려사가 편찬되기 끝나기 좀 전에 돌아가셔서 어쨌든 고려사 편찬을 지시했다라는 거. 그리고 삼강행실도, 실도인데 삼강 세 가지 지켜야 되는 것을 어떤 거? 행실에 관한 거. 행실이 뭔지 알아요? 괜찮아?
음, 한, 뭘 하는,
어, 뭘 하는 거 맞아. 행동하는 거. 사, 행동하는 것에, 뭔가 행동하는 것에 꼭 지켜야 될 세 가지가 있어. 이게 유교와 관련된 거거든. 그러니까 뭐 예의를 지켜라 라든지 부모님께 효도를 다해라 라든지 이런 거. 그런 것들을 사람들이 글을 못 읽으니까 뭘로 알려줬냐면 여기서 도는 그림이야. 그림도.
음, 그림도
어, 그림도. 그래서 그림으로 그려서 보여주면 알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쉬워요.
어, 쉬워요. 그래서 그림으로 알려줬다라는 거고, 또한 세종실록 지리지라는 게 있어.
음,
세종실록이라는, 우리 조선왕조실록이라는 책 들어봤어요? 조선의 왕들의 업적을 적어놓은 책인데 그 중에서도 세종 때의 업적을 적어놓은 조선왕조실록의 지리지가 남아서 어, 각 고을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냥 각 지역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정리한 책이야.
음, 아니, 음,
지리책이야, 지리책.
음, 아,
음, 이건 역사책이고. 그래서 이러한 책들을 집현전 학사들이 모여서 같이 공부하고 정리를 했구나라고 알고 있습니다. 알겠어요?
네.
어, 근데 자, 책이 나오려고 그러면 손으로, 옛날엔 손으로 하나하나 다 썼단 말이야. 그럼 시간이 오래 걸려요? 적게 걸려요?
오래 걸려요.
오래 걸리지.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면 시간을 줄일 수 있을까? 아, 고려시대부터 썼던 이곳을, 이것을 활용하자. 이게 뭐냐면 바로 금속활자라는 거예요. 금속활자 들어봤어요? 귀찮아?
음, 들어본 것 같아요.
어, 활자. 그 전에는 어, 이거를 똑같은 걸 계속 손으로 쓰기가 힘드니까 글씨를 파는 거야. 나무가 있으면, 나무판이 있으면 여기에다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무 목자를 이렇게 팠어. 옆에 파는 거야.
음,
파고 까만색 잉크를 묻혀서 책에다가 찍는 거지.
아,
그 팔만대장경 기억나요? 괜찮아?
네.
팔만대장경이 이런 식으로 나무로 만든 거였어. 근데 나무는 물이 자꾸 묻으면 썩어요, 안 썩어요?
썩어요.
어, 썩어서 금속 활자, 이제는 금속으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 금속으로 글자 하나하나를 다 만들어서 이거, 요게 하나 개수가 있으면 그 옆에 또 다른 걸 붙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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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글자를 만들어 가지고 책을 써냈어요. 그래서 금속 활자로 여러 개의 책을 만들어냈대요. 알겠어요?
음,
이어서 보면 바로 세 번째, 애민 정책이야. 애민이라는 건 사랑해 들어봤어? 사랑해.
네.
사랑해.
백성민?
그렇지. 백성민. 즉 백성을 사랑하는 정책. 뭐가 있냐?
음,
백성들은 이 시대에 가장 많은 직업군이 뭐냐면 바로 농사를 짓는 사람들이었어.
농민?
어, 농민들이 많았단 말이야. 그래서 그 농민들을 너무너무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에 중국의 농사 짓는 책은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었는데 우리나라에 농사 짓는 책이 없는 거야. 즉 우리 땅에 맞는 농사를 지어야 되는데 이걸 한번 정리해서 책으로 만들어 보자. 그래서 우리나라 백성들이 더 잘 먹고 잘 살게, 농민들이 잘 먹고 잘 살 수 있도록 해보자 라고 해서 어떤 책을 쓰시냐면 농사 직설이라는, 아이고 적설이 아닌데 그치 괜찮아? <laughs> 직설이라는 책을 편찬하시게 돼. 어, 전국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도 경상도, 충청도,
음,
전라도에 있는 농사를 오랫동안 많이 우리나라 땅에서 지어본 나이가 많은 늙은 농부들을 전부 불렀어. 전부는 아니고 이제 일정 부분 불러서 우리나라 땅에 맞는 농사 짓는 법들을 계속 물어보고 확인하시고 직접 궁궐에다가 이렇게 농사도 조금씩 지어 보시면서 우리나라의 실정에 맞는 농사직설이라는 책을 쓰셔.
음,
농민들이 제일 많다 그랬잖아, 그치? 농사직설을 배포해서 사람들에게 알려주면서 농사를 잘 짓게 하면 그들이 잘 먹고 잘 살 수 있으니까 백성들을 사랑하시는 정책을 펼쳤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알겠죠? 어, 그리고 기찬아. 네 번째, 세종 때 가장 발달한 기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과학기술이야.
아하,
음. 자, 과학기술 하면 우리가 이때 가장 중요한 거, 농사하고도 연결되는 게 뭐냐면 하늘을 바라봐야 돼. 하늘을 바라보면 일 년에 별이, 별이 계속 움직일까, 별자리가 움직일까, 안 움직일까?
응, 문제죠.
어, 움직이는 걸 보고 무엇을 알 수 있냐? 봄, 여름, 가을, 겨울이란 걸 알 수가 있고, 이 봄, 여름, 가을, 겨울만 아느냐? 아니야. 우리나라는 음력을 썼는데 달의 움직임을 보면서 달력을 만들었는데, 이 달의 움직임을 보면서 일 년을 몇 개로 나누냐면 총 스물네 개의 절기로 나누었어. 절기. 그것을 확인할 수 있는 먼저 간의라는 것과 혼천의라는 하늘을 관측하는 관측 기구를 만드셨어. 이거 원래 중국밖에 못 갖고 있었어.
아,
우리나라가 함부로 달력을 만들 수 없어서 중국밖에 없었는데 우리나라가 우리 식에 맞게끔 새롭게 달력을 만들려고 간의와 혼천을 하늘 관측기구, 이걸 좀 어려운 말로 천문이라고 얘기하는데 천문 관측기구를 만들었다라는 거지. 알겠어요?
음,
그러면서 절기, 아까 몇 개라고 그랬죠? 우리나라 절기?
스물네,
그렇지, 스물네 개의 절기를 확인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시간을 알려면 뭐가 필요해?
시계?
그렇지. 그런데 그 시간을 우리가 뭘 중심으로 알아?
해?
해가 있는 거. 그래서 맞아. 해시계를 만들었어. 해시계를 만들었는데 이게 조금 어려운 말로 이때 부를 때 앙부일구라고 불러.
음,
앙부일구. 자, 이렇게 해시계가 또 나오게 되고, 그리고 자동으로 시간이 되면 물이 이렇게 차올라서 구슬이 떨어져서 징을 딱 치는 자동 물시계를 만들어.
물시계?
맞아. 자동 물시계. 혹시 이름 뭔지 알아요?
어,
자, 격, 루라는 자동 물시계를 만들게 되고, 마지막으로 농사 짓는 것과 또 연관이 되는 게 있어. 농사 지으려면 가장 필요한 게 뭐게?
음, 음.
물이야, 물. 물.
아,
땅도 좋아야 되지만 물이 좋아요. 물, 비가 얼만큼 오는지 우리 한번 측정해 보자 라고 해서 측우기를 발명하셨어. 측우기. 그래서 이 측우기를 통해서 비의 양을 관측했다라는 거야. 알겠어요?
음, 음,
이런 것들을 만드시면서 결론적으로는 이 천문도 보고 해시계도 보고 물시계, 비양 이런 거를 알려준다라는 건 뭐야? 농사 짓는 사람들, 즉 백성들을 이것도 사랑하시는 의미로 이런 것들을 만들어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또한 훈민정음 마찬가지로 훈민정음도 만들어질 때 그 앞에 내용을 보면 중국 백성, 중국 사람과 우리나라 사람이 말이 서로 맞지 않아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안타깝고 불쌍하고 가여워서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글을 만들어주고자 한다라는 그런 걸 담고 있거든, 기찮아? 그러니까 그렇듯이 세종대왕은 이 백성을 굉장히 사랑하고 우리나라를 사랑하셨던 왕이라고 생각하면 돼.
음,
알겠어요?
음,
어, 이러면서 세종대왕은 이전에 아버지였던 태종이 튼튼하게 만들어 놓은 왕권과 조선을 중심으로 해서 전성기를 이끄셨던 왕이었어. 알겠죠?
음,
어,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음.